야, 아우님도 알잖아. 저기, 아, 내가 아니 나 그동안 아니 그동안은 저기 안 했잖아. 근데 이제 야, 이거 문제가 심각하더만 이게. 아, 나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. 자꾸 <laughs> 그니까 당분간 네 그게 맞는 것 같아. 당분간 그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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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러니까 나 기재형님 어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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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 우리 선배님이시라고 그 동종업종 아니고 같은 농대 출신이라 저도 참 좋아하는 분이라고. 아, 그러냐고. <laughs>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그, 그, 아, 좀, 아, 내 댓글을 못 달겠어. 잘못하면 이게 오해 살겠더라고. 페이스북을 통해 갖고 보니까. 야, 그게 문제더만 이게. 아, 아우님이 또 그렇게 또, 아, 또 상심이 있었구만. 나는 또 어제 또 뒤풀이 하나 했지. 또 하루 또 이렇게 아, 어제 어, 어, 그래. 아, 그래요? 아, 오케이. 어, 아, 음, 음. 그렇지. 아, 그렇지, 그렇지. 혼자 있거나 그러면. 어, 아이고, 아이고, 그래요. 그럴 때가 필요해. 또 아우님이 뭐 더 이쪽에 있으면 더 잘 알잖아.
인협 1km 앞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신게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음, 음. 아, 그렇지. 아, 음,
500m 앞 오당보나 나도 헛설 졸은다 원.
음. 이게 나이가 먹으면 철이 든다고 하잖아.
눈 헛설 붙였단 가게 없어.
이게 그 좀 무뎌진다고 해야 하나? 좀 무뎌져야 하는데 안 무뎌질 때가 있거든.